안녕하세요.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대표님과 함께 아마추어분들이 헤드를 선택할 때 본인한테 어울리는 헤드를 선택하는 요령에 관해서 우리가 촬영을 했는데, 항상 받는 질문이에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항상 받는 질문인데, 프로님처럼 키가 작고 왜소한 사람들은 어떠한 샤프트를 쓰나요? 제 채에 관심이 엄청 많으세요. 그래서 제 채는 대표님이 다 만들어 주셨잖아요. 10년째. 그래서 제 지금 쓰고 있는 샤프트 헤드와 샤프트의 스펙을 왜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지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샤프트와 헤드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네.
네, 뭐 일단 10년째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해드릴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영광인데요.
드라이버.
드라이버 헤드는 어렵지 않은 모델이에요.
그리고 지난번에 설명한 것처럼 D-Face 모델이네요.
D-face죠. 예. D-face죠.
왜 저는 D-Face로 선택을 했나요?
어택 앵글이 가파르시잖아요.
비행이 쉽게 shallow. 아하, 어택 앵글이 가팔라서.
우리가 흔히 상식으로는 그러니까 신장이 큰 분들이 스윙 궤도가 굉장히 업라이트하고 가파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박프로님은 이 reach가 굉장히 긴 편이세요.
네. 네. 그죠. 팔이 길죠. 원숭이에요. 키가 작은데.
그렇기 때문에 스윙 아크가 굉장히 큰 스윙을 갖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스윙 궤도 자체가 in to out 궤도를 갖고 계세요.
네.
자연스럽게 드로우를 치실 수 있는 스윙 궤도를 갖고 계시죠. 그러한 성향은 개인별로 다 다르잖아요.
네.
만약에 박프로님이 키가 185가 되시는 분이라면 제가 세팅을 달리 해드렸을 거예요.
그러면 D-Face 모델의 헤드를 저는 쓰고 있고요. 그럼 샤프트를 제가 쓰고 있는 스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중량은 63g에 강도는 TX라고 지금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X는 들어봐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X보다 하나 더 강한 TX.
그러면은 X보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샤프트의 강도는 레귤러, 그 다음에 강한 stiff S. 그러면 스티프와 레귤러의 중간인 SR이 존재하고, 그럼 프로들 같이 클럽 스피드가 빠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X의 샤프트를 쓴다는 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TX 샤프트는 한 단계가 더 강하다는 소리네요.
더블 X라고 이해하시면 빠릅니다.
그러면 저한테 이 샤프트를 추천해 주셨을 때 제 클럽 스피드는 평균적으로 한 105마일에서 107마일, 프로로서는 빠른 헤드 스피드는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TX를 선택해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중량이 이 샤프트의 경우에는 제가 63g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샤프트의 브랜드에 따라서 같은 60g대라 하더라도 어떤 거는 69g인 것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네.
그런데 이 샤프트는 중량이 그렇게 무거운 거를 선택하지 않기 위해서 고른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샤프트는 프로님의 클럽 스피드에 맞게끔 적정한 무게를 유지를 하되, 그렇죠.
경량화를 시켰군요. 네.
가벼운데 대신 샤프트의 강도는 짱짱한 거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 이유는 프로님의 그 임팩트 구간에서의 헤드 스피드가 굉장히 가속이 빠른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아, 그거는 제 특성 때문에 6TX를 사용해 주셨고 63g짜리를 쓰게 됐네요.
그렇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같은 TX라 하더라도 이 샤프트가 69g짜리였다면 저는 프로님께 추천을 안 드렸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 드라이버의 스펙을 이제 알았고, 그러면 이번엔 제가 쓰는 게 3번 우드인데요. 3번 우드는 왜 샤프트의 중량은 이렇게 나왔고 설명해 주시죠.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드라이버가 63g이었었고 강도는 더블 X였습니다.
네.
지금 3번 우드에 제가 작업해드린 이 샤프트의 중량은 69g입니다.
드라이버보다 우드 샤프트가 중량이 더 높네요.
그렇죠. 이유는 헤드 무게가 3번 우드가 드라이버보다 무겁기 때문이에요.
아, 그러면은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채를 선택하실 때도 드라이버의 샤프트보다 우드의 샤프트의 중량을 높이는 게 맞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네.
일관적인 스윙을 드라이버와 3번 우드를 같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쉽게 얘기해서 드라이버의 중량은 50g대, 3번 우드는 60g대, 그 다음에 유틸리티는 70g대가 일반적인 방법이지요.
보편적이네요. 아,
그래서 이제 프로님은 드라이버를 치시나 우드를 치시나 사실 스윙이 일관적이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드의 샤프트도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 샤프트의 특성을 고려해서 그렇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중량이 더 높아지겠네요.
당연히 헤드 무게가 하이브리드는 우드보다 무겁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 하이브리드의 샤프트에 대해서.
자, 샤프트 브랜드는 동일한 제품으로 제가 해드렸어요.
네.
그리고 하이브리드의 샤프트는 86g의 X로 했습니다.
네, 중량이 확 올라갔네요.
그렇죠.
네.
길이기는 짧아지고 헤드 무게는 무거워지기 때문에 그 무거운 헤드의 성질을 버텨내려면 샤프트 또한 중량이 같이 밸런스가 맞아야 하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드라이버보다 이제 채가 짧아질수록 헤드가 무거워진다는 소리고, 헤드가 무거워진 만큼 아마추어 분들도 채 선택을 하실 때는 중량을 조금씩 10g 정도씩 올리면서 선택하는 게 가장 좋겠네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마추어 분들이 채 선택하실 때, 그리고 제 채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아이언 스펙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아이언도 제가 드라이버 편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헤드의 형상은 굉장히 다양하고 성격 또한 달리 만들어져 있어요.
네.
자, 지금 박형준 프로님께 해드린 이 아이언 헤드의 타입은 muscle cavity입니다.
Muscle cavity라는 게 어떤 걸까요?
뒤가 완전히 막혀있는 머슬 백과 cavity back의 중간 형태인 거죠. 보시는 것처럼 솔 바닥에 보면 이렇게 삼각 모양의 구조물이 보이죠?
네.
이 부분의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이 부분이 페이스의 3분의 1 정도가 지금 차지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muscle cavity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완전히 다 없어서 페이스 후면이 다 보이는 게 full cavity back입니다.
네네네.
그런데 왜 이런 모델을 해드렸냐 면은 박프로님의 경우에는 아이언 스윙의 어택 앵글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네.
완전한 다운 블로우의 샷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택 앵글이 가파르게 들어가려면 첫 번째, 바닥 솔에 보이는 이 리딩 엣지의 각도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날카롭게 깎여져 있죠.
그죠. 칼처럼 깎여 있네요. 네.
이렇게 날카로운 칼처럼 되어 있는 부분이 공 밑으로 조금 더 지면을 쉽게 파고들게끔 설계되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설명드린 것처럼 바닥 부분의 무게중심이 무겁게 세팅되어 있어야 임팩트 직후에 공이 페이스를 타고 올라가서 페이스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 시간이 결국 백스핀 양을 만드는 것과 직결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제가 쓰고 있는 샤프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가볍게.
사실 이 샤프트의 중량은 지난 10년 동안 굉장히 많이 변했죠. 시간이 변한 만큼 이제는 10년 전보다 조금 더 편안하게.
많이 늙었습니다. 제 나이가 이래봬도 40대가 넘어가지고 이제 무거운 거 못 써요. 그래서 이번에 바꿔주셨어요.
10년 전에 사실 샤프트의 중량을 128g짜리를 해드렸어요.
네.
그런데 지금 해드린 샤프트는 105g입니다.
네.
근데 같은 105g의 샤프트를 하더라도 샤프트의 강성은 제조사별로 굉장히 다르거든요. 드라이버부터 유틸리티와 같은 컨셉으로 해드린 것처럼 아이언 샤프트 또한 중량은 가볍게 경량화하고 대신 강성은 유지되게.
네. 네. 그러니까 제 채의 특성을 지금 들어보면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나이가 먹고 아무래도 제가 직업으로 골프를 하고 있으면서도 나이를 먹으면서 헤드 스피드는 좀 떨어져서, 근데 휘두를 때 스피드라든가 치는 방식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샤프트의 무게는 경량화를 가지고 샤프트의 강도는 그대로 유지하였다는 이야기네요.
그렇죠. 예.
네네. 그러면은 제 웨지 샤프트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7번 아이언 샤프트는 T사의 다이나믹 골드 제품이고요.
네.
웨지 샤프트도 똑같은 다이나믹 골드입니다.
네.
그런데 중량이 달라요. 얘는 120g이에요. 자, 그 이유는 웨지의 경우에 헤드의 중량이 같은 아이언이라 하더라도 7번보다는 무거울 수밖에 없죠.
네.
지금 제 손에 있는 웨지는 48도의 갭 웨지입니다.
네.
헤드 무게가 무거워진 만큼 이 무게를 버텨낼 수 있을 만한 샤프트의 밸런스를 고려해서 120g짜리를 제가 세팅해 드렸죠.
네. 그러면 웨지를 원래 요새 나오는 채들은 초보자가 아닌 이상 4P, 5P의 구성으로 나오잖아요. 그럼 웨지를 이렇게 별도로 구매를 해서 쓰는 이유는 웨지의 중량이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샤프트가 더 무거운 걸 쓰게 되었다 라고 이해를 해도 되겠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샤프트의 전체적인 스펙은 약간은 경량화된 강한 샤프트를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드라이버부터 웨지까지 일관된 스윙을, 똑같은 스윙을 해서 똑같은 퍼포먼스를 만드실 수 있게끔 그렇게 통일성을 감안했습니다.
저는 사실 대표님을 만나고 정말 은인을 만난 것 같은 게, 저는 그냥 무작정 기성채를 잘 치면 되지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항상 저한테 맞는 샤프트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분명히 10년 동안 제 클럽 스피드는 변화가 됐고 이제 실력은 점점 줄어들겠지만 더 잘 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제 채 스펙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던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제 본인에게 맞는 샤프트를 선택하실 수 있는 요령도 아시게 될 거고, 제가 어떠한 샤프트를 쓰고 있는지도 아시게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였습니다.
화이팅!
마이스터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